노스트로모 잔해 과연 쌍팔 블라이트가 나올 것인가?
동물부터. 자네. 아,
검은 보호자 뭐가 나올 것인가? 치추는 없네요. 일단 큰 집에 발전기가 3개 떴어요. 작같아요.
마부 있어요?
뒤져라 발전기 떴어요.
오케이.
마부 있어, 마부.
응응, 마부. 큰 집 옆구리 잡음.
공구네.
종구.
아.
아,
공부?
아, 공부다, 씨.
애돈 뭘까?
무음 아니죠?
안 돼.
암살인 것 같은데? 종소리가 안 난 것 같은데?
오케이, 모음.
아, 그래요? 아, 무음 확인.
무슨 정도?
모음 종구.
들려요?
원감 안 터졌어요.
원감은 터졌고요. 무음 맞네.
나 편집한다.
금감.
마부감.
멀리 빠질게요. 조졌네, 이거.
에헤이, 조졌네, 이거.
아! 아우, 씨, 큰일 날 뻔했다. 뒷목 잡힐 뻔. 아우.
야외에 2개 있고, 큰 집에 2개 있고.
체력까지? 안 걸려, 잠깐만.
런지! 아!
런지 아프다, 아파 죽겠네.
암수인가?
암수는 못 봤어요. 교착인 듯? 마부, 깜상, 교착.
걸려요?
이제 없어졌다. 해야 돼.
한번 살릴까?
얘 애드온 돼지인 것 같은데요? 저 돼지 안 떴어요.
오케이, 애드온 되지.
애드온 돼지에다가 무음이네.
오케이. 오케이, 담비님이 살려주시고.
아, 안 걸리?
아이고.
너인 듯? 아!
종구 상대로 쉽지 않다.
넘어가는 줄 알겠지? 안 넘어가, 안 넘어가. 이건 와?
어디 누웠어요?
그 편집 안 쳐?
큰 집 안쪽, 오케이. 야외 돌릴 수 있겠다. 원감만 안 터지면.
원감이 있었나?
없을 거라고 예상하긴 해요. 안 터졌었거든요, 계속.
아까 그 왼쪽이라 생각해요. 지금
원감.
오케이, 다 나왔다.
깜깜, 마브, 교착.
도착.
오케이.
큰집 쪽 큰집.
그럼 제가 살리러 가고. 까마귀 다 날리네.
하필 그 많은 살인마 중에 종구냐. 아우. 마음에 안 들어.
이거 마무리하러 갈게요, 발전기. 아, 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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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
와, 이제 선발전기라고? 빡세다.
빡세다.
아, 이거 종구가 이렇게 나타나냐. 종구 싫은데. 아.
아, 저한테 와요.
이거 뒤틀림 계속 까이는데 이거 만물이거든요?
아, 안 돼. 네.
그냥 가까이 8m는 다 본다는 거 같은데요.
아, 만물 모음 애드온이거든요? 그러면 돼지 애드온은 모르겠는데? 근데 뒤틀림은 왜 까이는 거지? 돼지 애드온이면? 너, 모르겠네. 4개 다 나왔는데, 퍽.
누구?
아, 진짜 계열받는다.
치료 되나요?
저한테 언제 전
저 봤네요. 아, 땡!
아이고, 중앙에 놓으셨네.
저 안 들어요? 든다.
생각으로.
이거 야외 지키겠다. 야외 발전기 오지게 지키겠다.
아니 뭐.
아.
아씨, 사보타지 할걸. 깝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나이스, 나이스.
담비님 가까워요?
네, 살리러 가는 중.
조심.
응? 뭐야 저거? 아, 저 뛰는 중?
오케이, 내가 감.
맞네. 어? 딴 데 간다, 딴 데 간다.
아, 뭐야.
감사합니다. 와, 이거를. 조졌네, 이거.
저 안 따라오는 것 같아요.
네.
치료 가능한가요? 감사합니다.
뒤틀림 또 까였어요.
아, 나한테 오는데?
아하.
와, 야외 발전기 2개 다 까였네.
됩니다.
안 되는 것 같아요.
어씨, 발전기 돌리기가 이렇게 빡세다고?
종구라서. 종구 왔다. 나이스 스프. 교착 상태 야외에 걸려있고,
이게 막 지르네 그냥.
에이다한테 오는 듯. 에이다한테 왔어요.
오케이.
씨, 발전기 하나가 더 어디 있어? 왜 이렇게 안 보여 발전기가.
큰 집에 하나 있고요. 탱크에 하나 있고요. 야외에 하나 있어요. 야외 중앙에. 이거 만물모음 조심. 저 어글풀.
아씨, 또 나야? 새끼 왜 나한테만 이래?
와, 만물모음 종구 또 왔어요.
아, 나,
나이스 대야.
저한테 오는 중?
오케이. 야외 돌렸어요.
그 이어 돌려주실 수 있나? 아까 돌려둔 거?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일발전기라서 교착 걸렸거든요?
어디에요? 아.
담비님 어디 도시지?
한 대만 맞아줄 수 있어요? 그래서 놓기 싫은데 너무.
이렇게 제이크 한 대 맞거든요?
기절.
나이스 기절.
부셔봐. 아이스. 눈뽕.
오.
<laughs>
나이스.
나 못 찾는다.
나이스, 나이스. 만물로 또 찾겠다, 생존자.
자, 여기 잡아볼게요. 여기 교착 풀렸거든요.
네.
아, 저한테 왔어요.
오케이. 막걸 조심.
어허, 조졌네 이거. 아야.
어디 잡아야 되는 거야?
큰 집에 발전기 2개 있고요. 야외에 하나 있는데, 야외 지금 돌아갈 거예요, 아마. 출구 대기하셔도 돼요.
저 조진 것 같아요.
어딘데요?
저 이거 출구 근처긴 한데 일단 메인 쪽으로 들어갔어요.
오케이.
이거 짝집이 아웃이라.
안 돼! 아, 나, 아! 나갈 수 있으면 나가세요.
No.
막걸리 괜찮아요. 네, 저 들어요. 아, 파로마 못 매긴 게 좀 아쉽다. 아.
아쉽네, 아쉽네.
그래도 화학물질랑 성광까지는 했습니다.
맞아주면 살릴 수 있어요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안 돼요?
갈고리 앞이에요. 안 돼, 안 돼. 출구 쪽으로 가요.
도망쳐. <laughs>
나이스.
서로 한 대씩, 싸대기 한 대씩 주고받았어.
존나 감정적으로 때리는데요, 저 친구?
화가 잔뜩 났어.
맞네. 통곡에다가 은신 만물이네.
만물몸. 응.
돼지가 있었어요?
그럼 돼지는 어떻게 걸리신 거지?
교착, 마부, 깜상,
그냥 잘못 보신 것인 듯?
그런 것 같아요.
응. 그 마블을 아마 돼지로 착각한 게 아닐까.